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최우선 영단어 1000 입문편 오늘은 1일째가 되겠고요. 오늘도 최우선 순위 단어 10개와 그리고 활용 예문 10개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leave, leave, leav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떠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will leave. 나는 떠날 것이다. 이때 will 하면 뭐뭐 할 것이다 라는 미래를 나타내는 조동사가 되겠고요. The home, 집을 떠날 것이다. 이때 조심하실 것은 leave 다음에 직접 목적어를 쓰면 그 장소를 떠나다. 그리고 leave 다음에 전치사 for를 붙이고 목적어를 쓰면 그 장소를 향해서 떠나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leave 다음에 직접 목적어를 쓴 경우고요. 그래서 leave the home 하면 집을 떠나다. 그런데 leave for the home 하면 집을 향해서 떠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will leave the home. 나는 집을 떠날 것이다. At 2, 2시에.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2시에 집을 나설 것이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mean, mean, mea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의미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A red, 이때 red 하면 빨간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Traffic light, traffic light 하면 신호등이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즉, a red traffic light, 빨간 신호등은 means, 의미한다, stop, 멈춤 또는 정지를 의미한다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이때 mean 다음에 s를 붙인 경우는 앞에 주어가 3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뒤에 오는 동사 mean 꼬리에 s를 붙인 경우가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always, always, Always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부사, 뜻은 항상 또는 언제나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am, 나는 있어, always, 항상, at home, 집에, in the evenings, 저녁에는. 이때 저녁에 라는 표현을 at the evening이 아니라 전치사 at을 쓰지 않고요. In이라는 전치사를 씁니다. 그래서 in the evening. 그런데 evening 꼬리에 s를 붙인 경우는 저녁마다 라는 습관성 그런 표현이기 때문에 꼬리에 s를 붙였고요. 그래서 in the evenings, 저녁마다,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저녁에는 항상 집에 있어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always 횟수를 나타내는 부사, 이러한 부사를 빈도 부사라고 하는데요. 위치는 비동사 뒤에 그리고 일반 동사 앞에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문장에서는 am이라는 비동사 뒤에 위치해 있고요. 그래서 am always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backpack, backpack, backpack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발음하실 때 backpack 이라고 발음하셔도 되고요. 약간 강하게 발음하셔서 backpack, backpack 이라고 B 발음을 약간 강하게 발음하셔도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배낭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m wearing, 이때 꼬리에 ing를 빼고 wear 하면 몸에 착용하다, 입다, 지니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Ing를 붙여서 진행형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I'm wearing 하면 나는 메고 있어, 지고 있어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A backpack, 배낭을 메고 있어, 배낭을 지고 있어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배낭을 메고 있어, 배낭을 지고 있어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burn, burn, Bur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버라는 발음 뒤에 R 발음이 붙어 있어서 burn, burn보다는 burn 이라고 발음하시면 좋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태우다, 불에 태우다 또는 타다, 불이 타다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burned, 태웠다. 이때 꼬리에 ed를 붙인 경우는 규칙적 과거형으로서 ed를 붙여서 과거형을 만들었고요. I burned, 나는 태웠다. The toast, 토스트를. 이때 토스트 할 때 OA가 OU 발음이 나고요. 그래서 toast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습니다. 즉 의미는 나는 토스트를 태웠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tongue, tongue, tongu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조심하실 점은 알파벳 O가 어 발음이 나고요. 그리고 NG가 받침 응 발음이 납니다. 그리고 끝부분에 있는 UE는 이번 단어에서 묵음이라서 발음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tongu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혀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My, 나의, tongue, 혀가 burns, 좀 전에 배운 burn이라는 단어인데요. 그때 불에 타다 또는 태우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렇게 불에 타는 것처럼 화끈거리다, 얼얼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my tongue burns, 나의 혀가 burns, 화끈거린다, 얼얼하다, with, 뭐뭐와 함께, spicy, spicy 하면 매운, food, 음식들. 그래서 with spicy food, 매운 음식을 먹어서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매운 음식을 먹어서 혀가 화끈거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tonight, tonight, Tonigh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to라고 발음하셔도 되고 t라고 발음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끝부분에 night 할 때 t 발음을 약하게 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tonight 또는 tonigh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부사, 뜻은 오늘 밤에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Let's, let's 하면 뭐뭐 하자라는 뜻이 되겠고요. Let's 다음에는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have a drink 하면 한잔 하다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그래서 let's have a drink, 한잔 하자. Tonight, 오늘 밤에. 전체적 의미는 오늘 밤에 한잔 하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leaf, leaf, leaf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잎 또는 나뭇잎 또는 잎사귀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autumn, 이때 autumn 하면 가을이라는 명사가 되겠고요. 발음하실 때 au는 어 발음, 그리고 t는 연음에 의해서 t가 아니라 르, 그리고 뒤에 있는 u 발음도 어, 그리고 맨 끝에 있는 n 발음은 이번 단어에서 묵음이라서 발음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을이라는 단어 autumn, autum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The autumn, 가을, leaf, 잎 또는 가을 나뭇잎, 즉 autumn leaf 하면 단풍잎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the autumn leaf, 단풍잎이 is red and pretty, red 빨갛고 and 그리고 pretty 예쁘다. 즉 전체적 의미는 단풍잎이 빨갛고 예쁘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glass, glass, glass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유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t, 이것은 is made of, 이때 is made of 하면 뭐뭐로 만들어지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Hardened, hardened 하면 약간 어려운 단어인데요. 강화된, 단단하게 된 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hardened glass 하면 강화유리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이것은 강화유리로 만들어졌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train, train, tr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tr 발음이 chur, chur 라고 발음이 됩니다. 그래서 tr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좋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기차 또는 열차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m, 나는 waiting for, wait for 하면 무엇 무엇을 기다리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꼬리에 ing를 붙여서 진행형을 만들었습니다. 즉, I'm waiting for, 나는 기다리고 있어. A train, 기차를. 즉 의미는 나는 기차를 기다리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떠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Leave, leave, leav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의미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Mean, mean, mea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항상 또는 언제나 라는 뜻이 되겠고요. Always, always, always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배낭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Backpack, backpack, backpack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태우다 또는 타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Burn, burn, Bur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혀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Tongue, tongue, tongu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오늘 밤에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Tonight, tonight, tonigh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잎 또는 나뭇잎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Leaf, leaf, leaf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유리라는 뜻이 되겠고요. Glass, glass, glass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기차 또는 열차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Train, train, tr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나는 2시에 집을 나설 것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will leave the home at 2. I will leave the home at 2. I will leave the home at 2. 다음 문장은요. 빨간 신호등은 멈춤을 의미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A red traffic light means stop. A red traffic light means stop. A red traffic light means stop. 이번 문장은요. 나는 저녁에는 항상 집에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am always at home in the evenings. I am always at home in the evenings. I am always at home in the evenings. 다음 문장은요. 나는 배낭을 메고 있어. 배낭을 지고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m wearing a backpack.
I'm wearing a backpack. I'm wearing a backpack. 이번 문장은요. 나는 토스트를 태웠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burned the toast. I burned the toast. I burned the toast. 다음 문장은요. 매운 음식을 먹어서 혀가 화끈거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My tongue burns with spicy food. My tongue burns with spicy food. My tongue burns with spicy food. 이번 문장은요. 오늘 밤에 한잔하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Let's have a drink tonight. Let's have a drink tonight. Let's have a drink tonight. 다음 문장은요. 단풍잎이 빨갛고 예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autumn leaf is red and pretty. The autumn leaf is red and pretty. The autumn leaf is red and pretty. 이번 문장은요. 이것은 강화 유리로 만들어졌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t is made of hardened glass. It is made of hardened glass. It is made of hardened glass. 다음 문장은요. 나는 기차를 기다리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m waiting for a train. I'm waiting for a train. I'm waiting for a train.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